레리야?
어이, 좋았어. 치료가 했다.
아, 레리.
자, 여기 더 깔고.
이 정도면 레리 3연판인데. 이게 맞나?
더 주고. 자, 그 다음에 문틈에 더 깔고. 그 다음에 여기 창틀 더 이렇게 깔아주고.
얘 왜 이렇게 시끄럽게 생기냐?
다음. 더 주고. 여기 창틀 더 하나 깔아주고.
그건 좀 아니지 않냐?
더 주고. 여기 생존자 더 밟나? 안 밟나? 아, 모르겠다. 죽고. 여기 까주고.
아이고.
그냥 들어가고. 여기 생존자 2명.
하나는 잡아주고.
까주고. 와, 이거 덫을 봤네? 아이씨. 까주고. 덫 깔아주고.
이쪽으로 오는 것 같은데. 갔네.
여기 덫 깔아주고.
어우, 발 빨라.
덫 주고. 아, 이번 생존자 심상치 않은데 이거?
한 대.
판자 덫 하나 깔아주고. 주변
컷.
주고. 덫 주고. 까주고.
어디 보자. 하나, 둘, 셋. 안 돼!
여기 덫 하나 깔아주고. 와, 이거 너무 빡센데 이거.
발전기 돌아가는 속도 보소.
여기 돌리고 있고. 2명 돌리고 있고. 꼭대기 1명 있고.
아까비.
꼭대기 무시하고. 오케이.
어우.
좀 넣어주고.
<laughs>
좀 막아야 된다 발전기. 까주고. 더 설치해주고. 평타 때려주고.
와, 밟았다.
여기 덫 깔아주고.
어디에요? 거기에요? 여기에요?
누가 더 풀으래?
비벼 환자 내려주시고 환자 깨주고. 자, 덧
싸가지 없게 덫을 풀어.
때려주고. 아,
안 돼. 왜 내 앞으로 왔지?
여기 덫 하나 깔아주시고 때려주고 까주고 여기 덫 하나 깔아주고.
또 여기서 눕네, 얘는. 안 가? 안 가?
여기 4명 5명.
하긴. 아, 애들 겁나 몰려다니는구나.
덧 밟고 고 덫도 주고 여기 통로 더 깔고.
너무 높게 던졌다.
그러나는데? 아, 여기 환자.
안 돼.
아이고 맞았. 더 밟아주시고 나이스.
컷.
자, 여기 들어주시고 덧 깔아주시고 더 밟고 또 2명.
와! 와! <laughs>
빨리 빨리 빠르게 가야 돼.
쟤는 풀렸으니까 어쩔 수 없고, 얘를 잡자. 아, 뭐야, 왜 안 맞아?
오케이.
오반데?
때리고 들어주고. 얘들 바빠가지고 지금 발전기 못 돌리고 있어. 이럴 때 다 푸시해야 돼.
그러네요. 근데 얘네만큼 형도 바쁘신데.
아, 나도 바빠. 지금 발전기 너무 빨리 돌아와. 그래서 다시 깔아주고. 여기 한 명 들어주시고.
한 대.
자, 빠르게 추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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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격. 한 잡고요. 예, 평타 한 대 맞고요. 해주고 추격.
계속 이쪽으로 가네.
계속 추격.
요건 내가 이쪽, 아유, 잘못 던졌다.
아, 잡으세요. 유의 정도 잡. 오케이. 아유, 괜찮아. 계속 추격. 한장 안 깨고 추격해 이건. 이거 충분해. 오케이. 잡고
나이스.
결국 잡고 들어주시고.
여기 뻥튀기? 발전기 뻥튀기?
네, 그쪽으로 한번 갈게요.
뻥튀기 아닌가? 안 돌아가네.
자, 여기에 피가,
여기 발전기 돌리네. 가지고.
자, 저기 하나 있구나.
안 살리고 그냥 가.
아,
와 씨, 이거 안 되네.
제가 너무 빨리 쳤나봐요. 아!
아니야, 이거 내가 잡을게. 아, 딴 데, 딴 데, 딴 데 봐. 이거 내가 잡.
네.
유이 살렸고. 거기 발전기 많이 돌아갔던데 유이인데. 이거 까주고.
여기 잡았고.
이거 까주고. 까지고 있고, 오케이.
A다. 나이스!
밟았고. 에이트 한 명 더.
한 대.
한 대.
나이스!
잡고. 2 명, 이거 3 명째 잡으면 3킬인가? 까주고.
일단 3kill.
3킬. 여기 덫 하나 깔아주고.
다음 발전기 3개. 하나, 둘, 셋. 여기 둘.
깨주고. 거기 또 오케이, 확인. 지금 가서 코레 좀 들어가고.
한 대. 와, 이게 안 맞네.
사라졌다 이거. 아, 발자국. 아, 여기 저기 고.
밟았고.
나 여기 때리고. 돌아서. 오케이. 잡고. 자, 남은 건 3명. 발전기 돌리느냐 안 돌리느냐 여기서 갈리는데. 일단 여기 발전기 좀 돌아왔고. 이거 까주고. 자, 덫 좀 회수해주고.
여기는 까이고 있고. 여기 안 돌렸고.
출구에 덫 하나 깔아주고 이제. 출구 덫 하나.
방금 팽민 소리 한번 들렸는데. 아, 여기 돌리고 있었네.
생존자 다.
아, 저기 있구나.
여기도 출구 덫 하나.
한 대. 컷.
25%. 이속 25% 증가. <laughs> 아, 일단 2명 있었고 여기.
<laughs>
이거 발전기 까고 가야 돼. 발전기 까고. 덫 회수?
여기 돌리고 있다. 와, 여기가 돌렸네.
아.
평타 쳐주고. 평타 치고 죽이고.
나이스.
나 덫을 하나 못 깔았는데 아 거기 어디지? 아 이쪽 출구네.
이쪽엔 아무도 없고.
오케이. 못 열었고.
아, 저기 있구나. 갑니다.
여기 벽 깔고. 때리고.
아, 컷.
여기 2명.
확인.
때리고. 때리고. 붙고.
나머지 한 명이 어디 있는 거지?
상자 놓고.
열로 겁나 뛰었는데?
여기 가운데 더 깔아주시고. 개구 하나.
찾았다.
아 이쪽이 아니구나.
컷.
아 개구 나갔어 또.
아, 아쉽네.
아 이거 어쩌면 개구가 아닐 수도 있어 이거. 아.
일단 한 명 여기 있습니다. 고생하신 너티 살해보죠.
차 아래.
Now, now, what a naughty bear you are!
으.
어우.